보셨는지요? 어, 사람 인원수에 비해서 목소리가 좀 크지 않은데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들고 나온 이 가방은 알고 계시죠? 네. 하지만 여기 몸값이 들어있진 않고요. 이따가 이제 감독님 배우분들 오시면 드릴 약간 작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 영화를 연출하신 김성훈 감독님과 하정우 배우, 주지훈 배우 모시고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공식작전 연출한 김성훈입니다. 무더운 여러분의 귀중한 주말 시간을 저희 영화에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영화관 오기 쉽지 않은데 시간, 비용, 그리고 여러분의 노력, 결정, 이 모든 것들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가 그러한 선택에 조금이나마 만족감을 드렸기를 바라보는데, 아까 밖에서 들어보니까 여러분들이 힘차게 재밌게 봤다는 말씀에 밖에서 조금 설레고 많은 응원 기운을 받았습니다. 남은 주말 편히 보내시고요. 이 무더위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소리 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까 감독님도 말씀하셨지만 어, 정말 귀한 시간 어, 내주시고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영화가 뭐 좀 부족한 부분도 있죠. 예, 완벽할 수는 없지만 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어, 귀엽게 봐주시고요. 어, 또 주변 친지분들이나 친척분들에게도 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아가서 뭐 전남친, 전여친, 전남편, 전부인에게도 네, 추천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 조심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판수입니다. 아이고, 오늘 또 관객분이 이렇게 판수를 해주셔서 기분이 좋네요. 어떻게 영화는 좀 괜찮으셨어요? 아, 항상 저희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라고 영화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렇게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바쁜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밖에 엄청 더운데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 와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저희 비공식 작전의 출장 키트라는 선물이고요. 배우분과 감독님께서 직접 가셔서 드릴 예정입니다.
아니, 정성스럽잖아.
너무 소량만 준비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이 구매하신 티켓에 그 씨지비 앱과 사이트에 들어가면 실관람평이 있습니다. 거기에 좋았어요를 눌러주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렇게 많은 관객이 모여주셔서 저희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혹시 괜찮으신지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거 좀 사인하고 마무리하고요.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요, 묘. 내가 귀가 안 좋은 거야.
네, 이제 상영, 다음 상영 시간으로 인해서 저희 빨리 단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핸드폰의 후레쉬를 좀 다들 켜주시면 그림이 더 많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다들 핸드폰을 들어주시고 후레쉬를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곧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과 함께 비공식 작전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제가 비공식 작전을 하고요. 하나, 둘, 셋, 비공식 작전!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아, 자리에 앉아 계세요. 자리에 앉아 계세요. 저 이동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